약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정의합니다. 누군가가 무언가를 할 것인지 아니면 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해 미리 정하는 행위를 말한다. 그래서 맹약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대상입니다. 상대방이 있어야지만 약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친구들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와 하는 약속은 어때요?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나 또한 대상이 되어지는 겁니다. 나와의 약속, 내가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대상이 필요하게 되는데 우리는 성경 안에서 하나님과 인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일어나는 이 약속이라고 하는 주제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처음 등장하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는 약속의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약성경에 요한복음 3장 16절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다 암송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약속에는 전제가 붙습니다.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제를 믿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무엇이죠? 구원이라고 하는, 생명이라고 하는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이유와 목적은 무엇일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그 은혜와 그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죠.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장, 죄송, 읽진 않았지만 1장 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2장 1절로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그 천지 만드셨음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절에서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라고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셨다라고 그 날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되어지고 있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하는 그 과정, 1장부터 시작되어져 2장 3절까지 있어지는 말씀과 4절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믿지 않지만 자유주의 신학자들, 특별히 이단에 가까운 신학자들은 이 1절부터 3절까지 만드시고 난 다음에 4절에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시 만드셨다라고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 가운데 타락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만드신 세상은 멸하시고 새롭게 재창조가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어졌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4절과의 관계성을 잘못 해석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는 것은 1장 1절에서부터 시작되어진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으로 연결되어지는 의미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4절 하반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데요. 이 앞장 1장 1절로부터 2장 3절까지는 하나님이라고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천지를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져요. 그런데 4절부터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면서 신약성경에서 이 여호와라는 표현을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 주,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관계성 속에서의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4절 말씀부터 시작되어지는 본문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겠다, 그리고 인간에게 주어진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관계성 속에서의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가 설명되어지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 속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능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나와 어떠한 관계성을 유지하고 있는가? 그래서 여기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붙으면서 인격적인 관계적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 나와의 관계적 의미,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약속의 불변하심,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이 이 속에 포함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는 언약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5절에서 보여주는 단어의 반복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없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을 때에 없는 공간에다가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무엇을 만들어 주셨습니까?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이제 모든 것이 없는 가운데에 있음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이 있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5절과 관계성을 이야기하면 5절에서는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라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사람 만드시기 전이기 때문에 창조적 의미가 연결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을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생기는 겁니까? 이 땅, 이 세상에 존재적 의미가 부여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무엇 때문에 만드셨나? 바로 우리 인간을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1장에 나오는 천지창조 이야기는 6일째 되는 날인 인간을 만드시기 위한 준비 과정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 동산 중앙에 하나님이 두시고 그것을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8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만드시고 그것을 누리며 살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어요. 없는 것에서부터 있는 것으로, 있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도록 주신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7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넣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특별한 존재인 것이죠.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흙으로 지어졌습니다. 여러분, 흙이 가치가 있습니까? 물론 옥토, 좋은 땅, 이것은 농사짓기에 좋은 것을 의미하지만 실제적으로 본문에서 사용되어진 흙이라고 하는 단어는 먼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먼지는 흙도 가치가 별로 없는데 먼지는 얼마나 가치가 없어요. 한번 바람이 불어지면 어디로 사라졌는지도 알 수 없는 존재가 바로 흙, 먼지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 존재 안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생명이 되어진 것이죠. 이 생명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형상이라고 하는 단어는 고대 문헌에서는 왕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존재를 형상이라고 부르는 형용사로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존재란 뜻이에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언제나 대면하여 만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셨다라고 하는 단어가 3장 8절에 나오는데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숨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느 때와 같이 에덴 동산에 찾아오셔서 아담과 하와를 두리번 두리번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선악과를 따먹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관계가 부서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며 하나님을 피하여 숨는 존재가 되어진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만들어진 존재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오늘요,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배우고자 하는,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첫 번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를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드심의 이유와 목적은 너와 함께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종교적인 표현으로 믿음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배하도록 불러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도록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8절에 보시면 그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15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15절에 나오는 두다라고 하는 단어와 8절에 나오는 두시고라고 하는 단어는 다른 단어입니다. 앞절에 8절에 나오는 단어 두다는 그냥 그 자리에 있게 하셨다라고 하는 뜻인데 15절에 나오는 단어는 그곳에서 안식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곳에서 모든 것을 누리며 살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8절과 15절 사이에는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 대한 묘사가 등장합니다. 이 에덴 동산은 각종 아름다운 열매들이 가득했고 이곳에서는 강이 흘러나와 온 땅을 적셨더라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풍성하도록 주셨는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이곳에 가득하고 이곳에 인간들을 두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누리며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런데요, 이곳에 한 가지 금단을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열매를 네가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지 말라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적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곳에는 또 다른 열매가 하나 더 있는데, 특별한 열매가 있는데 그거 무엇이냐면 생명나무입니다. 이거 먹으면 영생하도록 살게 하는 나무예요. 이것은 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외에는 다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들지 않았다면 인간이 범죄하지 않아도 되지 않았을까? 라고 하는 어릴 적부터의 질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 기계적인 인간을 만든 것이 아니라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선악이 알게 하는 나무의 목적은 네가 따먹나 안 따먹나 지켜보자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누림 속에서 한 가지 약속, 그것을 통하여 너의 진정한 고백을 알고자 하시는 약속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선악과라고 하는 나무가 특별하게 의미가 주어져서는 안 됩니다. 선악과는 특별한 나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무 가운데 한 나무를 지정하셔서 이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이니까 너와 나의 약속 속에서 이거 먹지만 않으면 여기 있는 모든 풍성함을 누릴 수가 있어. 너 것이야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5절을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을 누리며 내 것으로 가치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그 은혜는 그냥 뒷전으로 하고 어디에 집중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거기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는 관심도 없어요. 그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내게 어떠한 영향을 줄까? 내게 어떠한 달콤함을 줄 것인가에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마귀가 그 마음을 틈타고 그것으로 하여금 넘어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선악과는 우리로 하여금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네 모든 것을 누리는 가운데 네가 정말 하나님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신앙적 고백으로서의 열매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누릴 수가 있어요. 죄 짓는 것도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과 약속을 지킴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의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에 너무나 많이 누리며 살아가다 보니까 이것에 감사할 줄 몰라요. 이것을 누리며 살아가다 보니까 이것이 가치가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누리지 못하는 것, 내가 알지 못하는 것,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러운 그 악한 것을 탐닉하며 찾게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누려야 될 그 하나님의 진정하신 사랑, 그 은혜, 그 열매들은 우리가 왜 즐겨하지 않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의무가 있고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약속은, 이 약속은 내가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라를 드러내는 그런 의미가 주어지는 것이죠. 선악과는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 사이에 맺은 최초의 약속이며 마지막 약속이기도 합니다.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렸습니다. 이 약속을 지키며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그 약속을 무시하며 살아갈 것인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그 죄악의 선악과를 탐닉하고 따먹으려 든다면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행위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이 약속의 말씀 안에서 내게 주어진 에덴 동산, 하나님의 축복의 땅을 누리며 살아가시되 그 안에 금하신 금단의 열매, 죄악과 벗하여 살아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며 하나님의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